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소할미입니다. 오늘은 통영여행 중에서 제가 꼭 둘러보고 싶었던 동피랑 마을을 찾아왔는데 이 길 끝에 동피랑 마을이 있다고 해요. 입구부터 아주 아기자기한 색감이 예쁜데 이 골목을 따라서 올라가면 어떤 그림들이 저를 반겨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제 천천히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숨차. 나 할머니 옆에 잠깐 앉았다 가야지. 어우, 나 진짜 할머니인 줄 알았어. 이 동피랑은요, 동쪽 벼랑이라는 뜻인데 통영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언덕마을이에요. 한때는 그 헐릴 위기에 있었지만은 주민들과 예술가들이 벽화를 그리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관광지가 됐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여기 담벼락이 그냥 담이었을 텐데 이렇게 아주 멋진 벽화로 바뀐 걸 보니 담 하나하나가 아주 예술이에요. 누가 이렇게 예쁘게 그렸을까요? 여기 동피랑 마을은 벽화 그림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기자기한 그 기념품 샵도 있어요. 벽화 그림이 그려진 엽서나 마그네틱 같은 거, 그런 것도 하나씩 사서 추억으로 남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주 완전 파란 골목이에요. 걷다 보니까 마치 그 바닷속을 천천히 걷는 기분이랄까? 벽화 사이를 지나면서 골목 끝자락에서 보니까 통영 시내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동피랑 정상 동포루입니다.
동포루 근처에서 눈앞에 펼쳐지는 이 풍경 보이시나요? <laughs> 파란 하늘이랑 바다가 어우러져서 마음이 좀 탁 트이는 느낌이고요. 그림 같은 동피랑 마을 위에서 실제 그림 같은 바다를 내려다보니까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랄까. 통영에 오시면 동피랑 마을에 꼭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bee buzzed round the clock. The clock struck five, she went to her hive. Hickory dickory dock,
여기 동피랑 벽화마을은 골목마다 그림이 다 조금씩 다르고 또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가 정말 많아요. 이 벽화마을을 구경하면서 모두들 하시는 말씀은 똑같아요. 여행 중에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 <laughs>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저 밑에서 뭐 하나 보다. 음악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네. 여기 저건데? 그 굴박구이.
여기 유람선 있나 보지.
그러게, 유람선이 있네. 우리 저기 전통시장에 들어가서 우리 해 먹으러 들어갈까요?
먹고 갑시다.
그래. 와, 예쁘다. 떡 예쁘다.
그래, 여기 통영 바로 시장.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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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우리 얼른 나가. 나 시장 복잡해가지고 머리 아파 죽겠어. 저기 멍게하우스 수제 꿀빵집 좀 봐. 줄이 엄청나게 섰어.
줄이 엄청 섰네.
뭐 멍게가 빵 속에 들어가 있나?
꿀로다 이렇게 묻혀.
아, 아니 줄만 안 섰으면 한번 사보겠는데.